네, 고맙습니다. 사실 그 저 시간만 되면은 여기 계신 분들 다 제가 인터뷰 좀 나누고 싶은데 지금 또 제가 내려야 돼가지고. 네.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미국에 사는데 가야금 배우고 싶다 그래갖고 지금 배우는 중이거든요.
네, 가야금 아, 배우고 싶다고. 그렇구나.
근데 우리 딸이 한국말을 좀 못해요.
아, 그래요. 제가 영어 울렁증 있어서 영어를 아는 게 몇 단어가 지금 머릿속에 도는데 제가 이 선뜻 얘기를 못 하겠어요.
아, 그냥 한국말로 하세요. 제가
What's your name?
Stephanie?
싸브레?
스테파니.
싸브레를. 예. 스테판이에요? 스테판이라고 안 그런 것 같은데.
아니에요. 좀 말을 빨리 해서 이제 잘 못 알아.
아, 그래갖고 어머, 이거 아시네요.
아니, 엄마니까 알아야 되겠죠.
아, 그렇지. 어머님은 아셔야지. <laughs> 아, 그러시네요. 두 분은 연인이세요? 아니에요? 아, 모르시는 분입니다. 아, 이제 내려야겠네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기사님 고맙습니다. 여기서 02번 타면 돼요? 저쪽 밑에서? 고맙습니다.
푸른 밤 그리고 성시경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끝곡 문보경의 못.
문보경 씨가 신청하신 거고요.
문보경 씨가 신청하신 못이 부르네요.
문보경 씨가 신청하셨지요?
그게 아니죠.
클로즈의
문보경 씨가 못 부르시는 노래입니다.
못이 부르는 거야, 못.
못이 부른 거예요.
못이 부른 아,
못의 Close라는 노래고요. 문보경님 신청곡이었습니다. 저기 오늘 깜짝 놀라셨을 텐데 뭐 워낙 또 인기가 많은 무한도전이기도 하고요. 또 같은 MBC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잘 자요.
반응 봐, 반응 좀 읽어주세요. 우리 반응. 이게 바로 실시간 나오잖아. 반응 보자, 반응.
멋있다. 실시간 반응, 실시간 반응.
나왔어. 무한도전 고소할 거야. 잠이 확 깨요. 스파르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Leonardo DiCaprio.
Yeah.
Yes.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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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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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Wool.
Me, me, me.
You?
Come on.
<laughs> I'm sorry.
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Halloween party dress.
오케이.
예, catch me. Halloween party dress. Rent. 우리 줘. 우리 we give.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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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st, fast.
Go. Go. Hurry up.
I don't know which.
아니, 가만있어 봐.
Okay, you're picking up for yourself or you're picking up for someone else.
아, 무슨 4만 원 왔어요.
3만 원, 4만 원은 비싸고, 3만 원 비싸고, 우리가 just 할로윈 party dress.
You're picking up for Leonardo DiCaprio?
야. 디카프리오 clothes go give me.
Oh, okay.
다 알아들으면서 사람이 시간 질릴 거네, 저 아가씨 그냥.
This one?
Woman. 아, 미안.
Yeah, I think this is the one.
My friend man, man, M-A-N, man.
Yes, Man.
예.
But It's Leonardo DiCaprio.
이건 girl.
It shows up on Rec too. So this is the dress.
디카프리오? 디카프리오?
Yes.
오케이?
DiCaprio, yes.
오케이. 아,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네.
Here's another dress that's under Leonardo DiCaprio.
어.
Thank you very much.
스케이트가 타고 싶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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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나간다, 나간다. 문을 열고 나간다.
아, 벌써 나가?
앞에, 잠깐만.
안 되는데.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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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아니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광화문으로 간다.
벌써 가는 거야?
여기서 스케치 타는 건 줄 아나 봐. 일을 잘못했나 봐. 이게 아닌데. 광화문 가야 되는데.
준하야, 준하야, 들리냐? 거기서 타라는 게 아니고 광화문에 있는 스케이트장으로 가야 돼. 나 광화문 좋아하거든. 자, 대중교통을 향하여 출발!
광화문으로?
자, 광화문으로 빨리 간다, 간다, 간다. 자, 웃으면서, 웃으면서. 쪼쪼, 1, 2, 3, 4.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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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자, 광화문으로 간다. 출발! 출발!
형돈이가 깜짝 놀라더라. 깜짝 놀라. 어? 깜짝 놀라더라. 깜짝 놀라. 어? 아웃이라고 나한테 얘기하더라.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어. 깜짝.
분하다. 분하다.
브라보. 등잔 밑이 어둡다.
하나만 알려주면 돼요?
첫 번째 앞자리 하나만 알려주세요.
아니, 그거 자리도 지정이야?
아니야, 두 번째 자리 알려줘.
아니, 그냥 첫 자리예요.
가만히 있어. 첫 자리가 제일 중요하지. 시작이 반이라는 얘기도 몰라.
아니, 첫 번째 자리예요. 첫 번째.
대신 깜짝 그것만 하지 마요.
깜짝.
안 해, 나 저거 해서 안 해. 이거 해서 안 해.
야, 얘랑 같이 다니는 사람도 있어, 지금. 정말 잔소리 때문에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빨리 얘기해봐.
던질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할게요. 하나, 둘, 셋. 8, 8, 8, 8.
8749, 8749, 8749, 8749, 8749.
8, 8.
형, 숫자가 겹치면 안 되니까 일단 첫 번째 물어볼 거 다 적어놔. 숫자가 우리가 겹치면 안 되잖아. 내 숫자를 형이 하면 안 되니까. 해. 그렇지.
자, 가. 공 가져와, 공.
자, 빨리 숨기세요.
문 닫아, 여기 문 닫아버려.
아니면 걔네랑 우리랑 비밀번호가 너무 깜짝 똑같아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러면 6, 6, 1, 0이 더해야 되는데 여기는 6하고 0이 없잖아.
아유. 야, 방송하는 게 우리가 무슨 다큐멘터리니? 야, 재미도 좀 섞어야지, 이 사람아.
형, 재미를 섞는 건 좋은데 전혀 모르잖아.
아니, 왜 몰라?
아니, 너무 바보 같은 재미 섞으니까 이상하잖아, 내가.
자, 840.
공은 형 아까.
아니라고 그랬잖아. 우리 1, 2, 4, 7, 8, 9로 조합 좀 해줘. 그래, 앞이 8이야. 앞이 8.
선장이 형.
선생님.
1, 1, 2, 4, 7, 8, 0.
7, 8, 9! 유쾌한 씨 때문에 정말 불쾌한.
태환이 형.
1, 2, 4, 7, 8, 9로 조합을 해야 돼. 그렇지. 그리고 8이 앞이야.
98, 9874네.
앞이 8이잖아. 앞이 8. 8, 8.
야, 앞이 8이니까.
유쾌한 씨, 불쾌한 씨가 아니라 유쾌한 씨.
정지영 씨는 누가 1등 하실 것 같으신가요?
비밀.
오, 그만하려고 그랬었어요?
아니, 사실은 전 재석일 줄 알았어요.
항상 중심 재석이지 뭐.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재해석, 재석이 아니라 재해석. 네.
나 왜 재석이로 들리냐?
야, 너 열등감 느끼냐?
어, 조금.
너 이제 너한테 말 안 시킬 거야.
아, 말 걸어줘.
싫어. 너 되게 미워 이제.
아, 왜 그래? 너 미워.
수도 문제 하나 드릴게요.
네.
이건 좀 어렵네요. 이건 저도 모르는 문제예요. 자, 남아메리카 대륙의 북서쪽에 있는 나라로 예.
남아메리카.
무한도전에서 코스피 지수 2000이 넘으면 정답.
정답! 콜롬비아.
콜롬비아. 그렇습니다. 콜롬비아입니다. 그렇다면 이 콜롬비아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우와.
이야, 진짜 어렵다.
정답!
정답?
체게바라.
아닙니다.
정답. 정답!
예.
콜럼버스?
아닙니다.
예, that's right.
세자예요. 끝자가 타예요.
바다.
아닙니다.
정답! 집중타는 아니잖아요. 집중타가 뭐야?
아니, 집중타.
정답!
정답?
이 노래를 몰라.
미슈타!
미슈타입니다. 보고 싶.
정답!
보고 싶.
정답!
아, 이거 아닌데?
뭔데요?
성형타?
성형타 왜요?
범수 성형했잖아.
<laughs>
아니, 아닌가요?
예.
아니, 범수 미안해. 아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정답! 범스타!
아닙니다. 범스타 아닙니다. 힌트 더 드릴게요. 드라마 제목도 이런 드라마 제목이.
정답!
정답?
<laughs> 잠깐만, 이게 돼, 말이?
예.
콜롬비아에 이런 말이 있어?
뭐예요?
대물타?
왜 대물?
대물 드라마.
아, 나 진짜 얘들하고 못 있겠어요.
나 안 했어.
아, 정말 참고 참았는데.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요.
예, 알았어요. 예.
아니, 드라마라니까.
알았어요. 예, 좋습니다. 자, 잠시 후 이어서 보고 또 보고를 시청하시겠습니다.
정답!
정답?
이게 왜? 투비타!
투비타 아닙니다.
정답!
정답?
컨티타?
저 이렇게 미궁 속으로 빠진 문제가 아니에요.
아, 정답! <laughs> 컨택타!
아닙니다.
정답! 아이타!
아닙니다. 자, 보세요. 보고 싶다. 자, 잠시 후는 이어서 드라마 보고 또 보고를 시청하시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워칭타.
워칭타 아닙니다.
와칭타.
아닙니다.
와치타.
아니, 자, 아니에요. 아니라고.
얼마나 알려주래요?
자, 정답.
아, 정답! 나 알았다. 이거 맞춰요. 그냥 맞춥니다.
예, 맞춰요.
맞히면 한 판 더 해요?
좋아요. 예.
시유타.
시유타 아니에요.
내가 했잖아, 아까.
예.
유시타.
유시타 아니라니까.
위시타.
보고 싶다. 보고 또 보고로 시작. 내가 보고 있다고.
보고 있다, 씨 아니야, 씨!
자,
S E!
아우, 답답해.
내가 뭐야?
아우, 답답해.
네!
답답하다고. 자, 해상왕.
뭐?
해상왕.
해상왕이요?
최수종 형이 예전에 했었잖아요. 해신이라는 드라마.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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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걸 왜 못 냐?
정답이 뭐예요?
야, 그렇게 힌트를 주는 법이 어딨어요?
자, 얘기해요.
다 줬네, 다 줬어.
다 줬어, 진짜.
아, 그러니까는.
그냥 줬어. 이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에이, 그러니까 못 맞히지.
그러니까, 뭔데?
에이, 보고타!
뭐예요? 자, 정답?
장보고야? 보고타야?
정답! 아, 이게 또, 예.
업무 중에 실례합니다. 인사부의 홍진영 씨 아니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아니 저희 간다 간다 똥 간다 해서 나왔거든요. 예. 브라우스 두 번째 단추가 떨어지셨다고 그거 달아달라고.
아, 그거 꺼내주시는 거예요? 감사해요.
예.
그러면 잠깐 저기서 해주실래요? 회의실에서?
단추 다는 데가 또 따로 있나 봐요?
아니, 저 옷을 벗어야 되잖아요.
예?
이대로 달아주시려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보통
옷을 벗고 달죠.
제가요? 예.
이거 제가 벗어.
아, 벗는데 같이 가요, 제가?
아니죠.
아, 다녀오세요, 그럼. 예, 아, 이거 또.
드라마 이번에 또 새로운 역할 맡으셨던데요?
셰프.
예, 레스토랑 사장. 아니, 레스토랑 사장.
초사이언 초사이언.
예.
주인공은 아니죠?
주조연. 주조연.
주조? 야, 두 배 살게, 뭐. 두 배 살게.
언제부터 들어가요?
다음 주.
어우.
근데 그 방송 벌써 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오후에부터 나요.
지금 최고의 사랑 이후 1년 만이죠?
예.
최고의 사랑에서 또 그 멋진 어깨 연기를 또 명품 어깨 연기였죠. 정말 그 전 세계적으로도 그런 어깨 없었다. 정말
와, 진짜 이거.
그걸 또 다.
나 그거 보고 울었어. 나도 울었어, 완전.
어깨 빛나는 어깨 연기.
야, 그거 다 네가 만드는
어깨
장난 아니야?
말이면 그 뒤부터 뒤에 잡으면 괜히 신경 쓰고 이게 된다니까.
무슨 말씀? 정말 이번에 또 명품 어깨 연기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만. 나는 옛날에 차승원 씨랑 하는 그 드라마 뭐죠?
예, 최고의 사랑.
방금 그 얘기 하잖아요. 그 얘기
다시 한번 짚어주는 거야. 다시 한번 짚어주는 거야. 그잖아요.
조커 쓸게요. 저기. 어? 온다! 수섭, 수섭, 수섭! 수섭, 수섭, 수섭! 이거 사! 멍청한 놈들. 아무리 니들이 내 차다 붙이면 뭐하니? 내가 조커를 갖고 있는데. 아이고, 바보 같은 놈들. 에이구. 이거 봐, 내가 딱 이렇게 해놨잖아. 이렇게 미리. 이게 편하게. 에이구, 야. 아무리 환승역에서 애들이 얼마나 깜짝 놀랄 거야. 이제 조커를 붙여놨는데. 아유, 됐어, 됐어. 마음대로 해봐라, 이제. 아이고. 아, 선생님, 다음에 환승역이죠? 예. 네, 아, 됐어요. 에이구.
지금 명수 형이 움직임이 없잖아. 어딘가에다 하나 붙이고 명수 형이 옛날에 여의도에서 자기 집 지키듯이 학기차 들고 4번 버스에서 지금 지킬 수 있어요.
야, 조커 붙여잖아.
예? 명수 형 있어?
붙이면 뭐해?
왜요?
조커 붙여놨잖아, 이거. 야, 그거 하면 뭐해? 조커 붙여놨는데. 무슨. 조커에다 또 붙이는 거 안 돼.
형 이게 뭐,
뭐가?
이게 뭘?
게임 룰을 몰라.
왜? 게임 룰을 몰라.
이거 봐, 내가 딱 이렇게 해놨잖아. 이렇게 미리. 이게 편하게. 에이구, 야. 아무리 환승역에서 애들이 얼마나 깜짝 놀랄 거야. 이제 조커를 붙여놨는데. 아유. 됐어? 끝났어? 야, 조커 붙이면은 조커 쓰는 거 아니야. 자기 맘대로.
쓴 거야?
그럼.
어. 형! 아.
조커는 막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조커가 있으면 자기 맘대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지.
조커에다 내용을 쓰는 거야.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은 다.
완전 반전이다. 완전 반전.
반전도 이렇게 어이없냐?
사람들 사진 찍는데 열받았어 지금.
찍지 마! 죄송합니다. 여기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때 뭐해서 딴 생각하고.
명수 형 뭐 들은 거야?
뭐 들은 거야?
근데 누가 봐도 조커더라. 쪼.
형, 정말 형 목 놓아 웃긴다. 정말 형은 정말 야.
박명수! 박명수!
아, 명수 형 저기 막 사진 찍으시려고 그러는데 찍지 마!
웃지 마, 웃지 마.